20대 미혼 남성 중 이성과 사귄 적이 없는 사람이 46.0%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2023년 12월 12일 조사했다. 이는 2년 전 조사 34.2%보다 12%포인트 증가한 수치다. 여성도 20대 미혼 여성 중 29.8%는 이성과 데이트한 적이 없다고 답해 직전 조사가 나왔다. 2년 전 24.3%보다 증가했다. 30대는 25.3%로 2년 전 조사 23.0% 보다 2.3% 늘었다.
아주 사소한 일도 스토킹이나 성희롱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찬성 1468명, 반대 186명.
물론 여성의 입장에서는 좋아하거나 꽃미남이 아닌 사람으로부터의 고백이나 권유가 기뻐할 수 없는 수준이면 스토킹이나 성희롱으로 취급되는 시대가 되어 여성으로서는 고마운 면도 있지만 최근 10년간 너무 세상이 꽤 바뀌어 버렸다. 이제는 좋은지 모르겠다. 찬성 104명, 반대 7명.
아름다운 여성이 아닌 일반 여성들은 꽤 힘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찬성 45명, 반대 4명.
이것은 정말로 웃고 있습니다.
저것이 진짜라면 보통의 고백일 뿐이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여자의 시선에서도 무섭습니다. 호호호. 찬성 90, 반대 3명.
흥미가 없는 사람으로부터 고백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만 이것은 조금 너무하지 않습니까? 찬성 31명, 반대 0명.
좀 더 남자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곤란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찬성 61명, 반대 22명. 떠나는 사랑은 가속화되잖아요. 연애 이외에도 오락도 있고 여행 등 즐길 게 너무 많다. 결혼의 장점은 줄어든다. 찬성 1210명, 반대 28명.
지금은 혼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게임으로 휴일을 죽일 수 있고 영화도 보고 혼자 식사도 할 수 있고 인터넷으로 쇼핑도 할 수 있고 편의점이나 슈퍼가 있으면 문제없지만 결혼하면 용돈 제도를 만들어 재미없을 것 같다. 찬성 219명, 반대 8명.
장점과 단점을 생각하면 결혼 생활의 단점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특히 요즘은 아이를 원하지 않는 사람이 많다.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있고 싶다면 결혼하지 말고 연애를 유지하세요. 가족을 위해 무료 가사 도우미가 될 필요도 없고 시부모나 친척과 교류할 필요도 없습니다. 찬성 73명, 반대 6명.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혼자 자유롭게 사는 것이 더 즐겁습니다. 찬성 764명, 반대 26명.
남녀 모두 결혼하기에는 너무 높은 기준을 올리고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래도 결혼하고 싶다. 찬성 1036명, 반대 31명.
네, 저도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렸을 때 나는 로맨틱한 결혼 생활을 너무 많이 상상했습니다. 독립적이고 존경할 만한 20대 여성이 되고 나서는 결혼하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30을 넘어 다시 결혼하고 싶어졌습니다. 하지만 때 늦은 후의 인생은 짧습니다. 20대의 남자가 미숙해도 누군가와 사이가 좋으면 바로 결혼을. 찬성 65명, 반대 13명.
전쟁 전부터 80년대까지 사람들은 못생겼거나 가난하거나 장애가 있어 도 결혼했다. 찬성 171명, 반대 4명.
오늘날의 세상에서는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아주 좋은 사람이 아니라면 누군가와 결혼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찬성 59명, 반대 3명.
옛날에는 사랑에 빠지고 결혼하고 아이를 낳는 것이 당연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이제 모든 것이 자유이기 때문에 사랑에 빠지거나 결혼하거나 아이를 낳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찬성 77명, 반대 7명.
일본도 결혼 문제, 출산율 문제는 똑같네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